그 원피스 잠옷을 사본 적이 있거든요? 원피스 잠옷이라기보다 그냥 그 반팔 원피스 있잖아. 그냥 편하게 입으려고 하나 대충 샀던 적이 있단 말이야. 신사에 뒹굴거릴 때 뭐 바지 따로 안 입어도 그냥 원피스 이렇게 입고 막 해도 되니까. 근데 그냥 자고 나면 다 위로 올라가. 잠꼬대가 안 심해도 만약에 이불 같은 것도 바닥에 까는 이불 같은 것도 이제 침대나 그런 거 사이에 잘 안 껴놓으면 조금만 움직여도 이불이 막 이렇게 움직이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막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고 그러잖아. 막 난리 치면서 자는 게 아니어도 그 옷이 올라가더라고. 원피스 같은 거 입고 자면. 이게 또 막 말려 올라오면은 뭉쳐있으면은 약간 누웠을 때 여기 허리 등이나 이럴 때 뭉쳐있으면은 괜히 턱 생겨가지고 불편하고 이러다 보니까 꼼질꼼질거리면서 조금씩 내리기도 힘들고. 걸어놨어. 돌핀 팬츠는 근데 여자들은 여름에 그냥 집에서 입기에는 제일 흔한 거 아니에요? 많이 입을 텐데? 나도 있어. 여름엔 나도 입긴 하는데? 제일 편해. <laughs> 이 변태 자식들. 너네가 팬아트 막 이런 거나 일러스트나 이런 걸로 그걸 너무 애치치하게 생각하는 거예요. 대체 그런 반응이 나올 그게 아니잖아. 그냥 트레이닝복 반바지랑 똑같잖아. 바구니가 아주 가득가득 꼈어. 우리 반응이 어땠는데 뭔 얘기하자마자 다 오, 오, 오 이래놓고 모르는 척 개쩔어. 돌핀 팬츠가 너무 짧다고요? 그게 뭐가 짧아? 반바.
미오 마오 마마마마마 미오 마오 마마마마마.